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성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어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도움을 청하였다. 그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엾은 마음이 드셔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그러자 바로 나병이 가시고 그가 깨끗하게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곧 돌려보내시며 단단히 이르셨다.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든 아무 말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다만 사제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네가 깨끗해진 것과 관련하여 모세가 명령한 예물을 바쳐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여라. 그러나 그는 더 나가서 이 이야기를 널리 알리고 퍼뜨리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드러나게 고을로 들어가지 못하시고 바깥 외딴 곳에 머무르셨다. 그래도 사람들은 사방에서 그분께 모여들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복음은 나병 환자를 고치신 기적 이야기입니다. 지금 주일 두 번째 미사를 봉헌하는데 제가 첫 번째 미사에서는 나병 환자의 신앙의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 두 번째 강론에서는 나병 환자를 바라보는 우리 관점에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대부분이 나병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세대고, 나병이 어떤 병이고 나병 환자들이 어떤 고통을 받았는지 나병에 관한 그런 지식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근데 제가 사목을 하는 중에 나병 환자들에 관해서 눈을 뜬 그런 계기가 있었죠. 제가 사목했던 시골 본당에는 공소가 하나 있었는데 음성 나환자들의 정착마을이었습니다. 그곳에 한 달에 두 번씩 공수미사를 다녔는데 그때 처음 가까이서 나환자들을 체험을 했습니다. 그분들은 물론 나병이 다 치료가 된 음성 나환자들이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피해의식에 절여서 살고 있었습니다.
제가 처음 가까이서 나환자들을 접했을 때 외양으로 비춰진 모습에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저마다 나병이 할퀴고 간 그 흔적들이 여기저기 묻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손가락이 빠져서 오그라지고 뭉툭해진 손과 그 흉하게 일그러진 얼굴에서 그간의 세월 동안에 겪었던 아픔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제법 심하게 흉진 분들은 미사 내내 죄인 마냥 고개를 푹 숙이고 미사가 마치면 서둘러서 빠져나가곤 했습니다. 치료도 다 되었고 수십 년 세월도 흘렀지만은 마음의 상처는 세월도 보상해 주지를 못했던 겁니다. 제가 그 본당에 부임하면서 이것도 제 사목의 임지다 생각하고는 이 공소신자들을 정성껏 보살피려고 갖은 노력을 했습니다. 어떻게 사목을 해야 되는지, 이 나환자들에 대한 경험은 없었지만은 제 나름대로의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죠. 그래서 이 독지가의 도움을 받아서 낡은 공소를 보수해 줬고 공소의 제구들을 또 새 걸로 다 바꿔드리면서 공소를 깨끗하게 기도할 수 있도록 새 단장을 해드렸습니다. 몇 날 며칠을 제가 직접 리모델링에 참여하면서 그렇게 구슬땀을 흘렸죠. 또 격주로 공소를 방문하다 보니까 한 달에 겨우 두어 번 정도만 만날 수가 있었고, 그래서 말씀을 접할 기회가 별로 없다 보니까 강론 말씀도 더 성심성의껏 준비를 하면서 더 열심히 가르치고 이끌어줬습니다. 가끔씩은 또 공소에서 식사라도 있는 날에는 그 자리에 함께하면서 더 맛있게 먹어주고 더 많이 웃어줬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그 소외받은 세월을 보상해드리고 싶어서 제 딴에는 애를 참 많이 썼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아무리 밝은 곳으로 이끌어도 좀처럼 바깥으로 나오려고 하지를 않는 거였습니다. 제가 한 걸음 다가가면은 두 걸음으로 다가올 줄 알았는데 아무리 가까이 다가가도 더 이상 다가오지를 않는 거였습니다. 늘 자기네 그늘이 더 편하고 좋은 것 같아 보였죠. 사회적인 편견과 그 불편한 시선이 만든 그 그늘 아래서 적응 아닌 적응을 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 유형의 장애인들과 교분을 맺으면서 살아왔습니다. 농아, 그리고 맹인, 그리고 지체장애. 저는 이 장애인들과 늘 가까이 지내면서 살아왔고 지금도 그들과의 교분을 맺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환자들의 인연은 그때 제가 처음 경험했습니다. 나병에 관한 지식도 전혀 갖추지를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차츰 처음에는 그들을 이해할 수가 없었죠. 자꾸 음지에서만 놀려고 하고 양지로 나오려고 하지 않는 그 이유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늘 변하지 않는다고 탓하면서 투덜거렸습니다. 그러다 저도 서서히 지쳐가기 시작했고 협박 아닌 협박으로 안 따라주면 안 오겠다면서 얼음장까지 놓았습니다. 제 뜻대로 따라오지 않는 그들을 정말 인자한 마음으로 받아주지를 못했던 겁니다. 근데 그런 한날에 그들을 향한 제 무지와 오해가 한순간에 불식된 그런 사건이 있었죠. 나환자들 중에 한 자매가 위독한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급히 달려가서 종부성사를 주면서 병원으로 호송하려고 했지만은 아무도 선뜻 나서주지를 않는 거였습니다. 환자 본인조차도 병원에 가기를 꺼려하는 거였습니다. 저는 그 이유가 돈이 궁해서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타이르고 설득을 해봤지만은 자꾸만 머뭇거릴 뿐이었죠. 미적거리는 공동체를 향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깟 돈 내가 다 내겠다고. 그러고는 그 자매를 구급차에 태워 보내놓고는 교우들을 앉혀놓고 나무랐습니다. 돈이 사람 목숨보다 더 중요하냐고, 사람 나고 돈 났지 돈 나고 사람 났냐고. 다들 수긍하며 고개를 끄덕거릴 거라고 생각을 했죠. 하지만 그건 순전히 제 착각이었습니다. 누군가가 나서더니 조용히 그 이유를 내놓았습니다. 돈 때문이 아니고 병원에서 싫어하기 때문이라고. 그 말끝을 흐리는 예언이 제 무딘 마음을 때렸습니다. 저는 그날 제가 사는 사이는 없던 차가운 시선과 편견이 그들 사이 속에는 버젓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병원은 뒤를 봐주면서 융숭이 대접을 누리는 제 병원과는 또 다른 병원이었습니다. 숨을 놓으면서도 병원을 안 가겠다던 그 자매의 심정을 그제야 이해할 수가 있었죠. 결국 그 자매는 병원에서 그렇게 임종을 맞이했습니다. 장례식장을 찾아서 자매에게 마지막 인사를 큰절로 남겼습니다. 그러고는 초상집 음식상 앞에 앉았는데 정말 한산하다 못해서 썰렁하기 짝이 없는 그 영안실 분위기에 놀라고 있었습니다. 공소 식구들이 전부였고 정말 조문객이라고는 눈을 씻고 봐도 없었습니다. 그런 서글픈 광경을 보고 있노라니 누군가가 살짝 귀뜸을 해주는 거였습니다. 자식들도 세상 앞에 부모의 사인을 쉬쉬거리며 숨긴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조문객도 없이 마지막 가는 길마저 쓸쓸하다고 그렇게 일러주는 거였습니다.
자식마저 숨기고 산다는 그 아픈 사연을 들으면서 그제서야 제 철없는 모습이 너무나 부끄러워졌습니다. 죽음조차도 비밀로 붙여질 수밖에 없는 그 사연이 너무나도 가슴이 아팠죠. 그제서야 모든 게 다 이해가 되면서 그들의 이상한 행동들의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왜 문드러지고 꼬꾸라진 손을 늘 이 옷소매 속에 감추고 있었는지, 제가 내밀었던 손을 왜 선뜻 잡지를 못했는지, 왜 항상 앞모습보다는 뒷모습을 더 많이 볼 수밖에 없었는지 모든 것이 다 이해가 가는 거였습니다. 평생을 세상 앞에 앞모습을 보여줄 수 없었던 그 자매의 애환을 우리가 어찌 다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마지막 가는 길에서조차 뒷모습만을 남긴 채 쓸쓸히 떠날 수밖에 없었던 그 서름을 우리가 어떻게 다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이 나환자들의 삶을 이해하고 나서야 비로소 그 자매의 아픔이 제 가슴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살면서는 얼마나 아팠고 얼마나 슬펐을까를 생각하니까 정말 눈물이 나는 거였습니다. 자식의 악귀를 위해서 평생 그늘에서 뒷모습만 지켜보던 그 한센병 어머니의 세월을 보면서 오늘 복음 속의 글귀 하나가 그렇게 눈부시게 고와 보였습니다. 바로 가엾은 마음이 드셨어라는 글귀였습니다. 저는 오늘 이 글귀를 붙잡고 오래도록 묵상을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언제나 소외받는 사람들을 대면하실 때마다 가엾은 마음부터 드셨습니다. 치유나 기적은 그 다음의 문제였죠. 가엾은 마음이 먼저 드셨기 때문에 기적의 힘이 그분한테서 나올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오늘도 그 가엾은 마음이 드셨기 때문에 손을 내밀어서 그의 몸에 대셨던 겁니다. 나병 얘기에서 빼놓을 수 없는 성인이 한 분 계시죠. 문둥이의 성자라고 불리는 성 다미안 신부님이십니다. 일생을 나병 환자들과 함께 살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온 몸과 마음으로 실천하셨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신부님은 몰로카이 섬에 유배되어 있던 나환자들의 그 비참한 실상을 보시고 나환자들의 격리지로 자원해서 들어가시게 됩니다. 다미안 신부님이 이 몰로카이 섬에 도착했을 당시에 그곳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의 지옥이었습니다. 서로 싸우고 죽이고 온통 절망에 빠져 있었고 자살하는 환자들도 많았죠. 이때 신부님은 이 나환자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을 정성껏 보살펴 줬습니다. 하지만 신부님의 그런 헌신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나환자들은 코웃음만 쳤습니다.
자기들 앞에서 사랑 노름을 하는 신부님을 향해서 빈정대면서 조롱과 욕설을 퍼부었죠. 흥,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무슨 헛개비 같은 소리를 하는 거야. 하느님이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신다면 이토록 썩어 문드러지게 내버려둔단 말인가? 그따위 사랑은 당신처럼 건강한 자나 읊어대는 사치한 잠꼬대야. 신부님은 당신의 사랑이 거부당하는 모습에서 그 사목이 열매를 거두지 못하는 이유를 깨닫게 되는 거죠. 당신이 건강한 이상에는 병든 사람들을 껴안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고 그날부터는 매일 무릎을 꿇고 하느님께 간절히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신부님의 기도는 도무지 상식을 벗어난 파격적인 내용이었죠. 주님, 저에게도 같은 나병을 허락하셔서 저들의 고통에 동참하게 해주소서. 근데 놀랍게도 하느님께서는 신부님의 기도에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날도 신부님은 하루의 일과를 끝내시고 피로에 지쳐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피로의 정도가 예전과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욕을 하면 풀리려니 생각하고 물을 끓였죠. 근데 실수로 그 뜨거운 물을 발에 쏟아붓고 말았습니다. 아차하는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된 자리에서 조금의 아픔도 느끼지를 못하는 거였습니다. 감각의 상실이었죠. 이거는 확실한 나병의 징조였습니다. 신부님은 이날을 간절히 고대하고 있었고 자신이 나병에 걸렸음을 알게 되자 기뻐하면서 눈물로 주님께 감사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은 함께 있는 것만으로는 안 되고 고통까지 함께 느낄 수 있어야 되는데 드디어 저도 그들과 같은 나환자가 되어서 그들과 같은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들도 알게 될 것입니다. 제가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그 후로 신부님의 몸은 조금씩 썩기 시작했고 코는 어느새 떨어져 나가서 뭉툭해져 버렸습니다. 그때부터 신부님은 강론 때마다 동료 여러분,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나환자입니다 라면서 자랑스러워하셨다고 합니다. 집 없는 사람들에게는 손수 집을 지어주셨고 손가락이 없는 사람을 위해서는 자신의 손으로 고름을 짜주고 싸매줬습니다. 자포자기한 사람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모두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리려고 애를 쓰셨죠. 신부님은 사람들에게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몸은 비록 썩어 들어가고 있지만은 내 마음속은 거짓없이 평화롭습니다.
다미안 신부님이 운명하기 전에 한 신부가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신부님, 천국에 가셔도 이 세상에 남아있는 저희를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때 신부님은 미소를 지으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물론입니다. 다행히 제가 하나님 곁에 가게 된다면 격리지에 있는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꼭 전달하겠습니다. 그러고는 신부님은 영면에 드셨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신부님이 숨을 거두셨을 때 그 신부님의 몸에서 부스럼이 없어지고 새살이 올라오면서 깨끗하게 치유가 되셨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런 신부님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신부님의 육신과 영혼을 새털처럼 맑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데려가셨다고 믿게 되었죠. 다미안 신부님께서 돌아가실 때 모든 나환자들은 하나같이 마치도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처럼 서럽게 통곡하고 울었다고 합니다. 신부님의 진솔한 사랑에 감복되어서 증오와 미움으로 가득 찼던 그 섬은 어느새 사랑과 평화의 섬으로 변해 있었던 겁니다. 지금도 그분의 성덕과 애덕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신부님의 죽음은 나환자들에 대한 사랑을 온 세상에 전파시키는 도화선이 되었고, 나환자들에 관한 그런 지원과 정책들이 나라마다 앞다투어 나왔고, 나환자 복지가 오늘에 이르는 그런 결정적인 계기가 되어주었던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가엾은 마음으로 바라볼 때 이 세상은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눈으로 보아주고 예수님의 입으로 말을 하고 예수님의 귀로서 들어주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어쩌면 우리 세상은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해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남의 아픔 앞에 얼마나 울 수 있는 눈물과 얼마나 아파하는 가슴을 지니고 있는가를 헤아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가슴으로 오늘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식으로든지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지, 만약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오늘 예수님처럼 손을 내밀어서 그의 삶 속에 손을 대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잘 아는 아프리카에 선교하시는 수녀님이 잠시 한국에 다녀가시는데 저한테 아프리카의 비참한 실상을 얘기해 주셨습니다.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오로지 먹을 수 있는 거라고는 옥수수 가루뿐이고 그걸 빚어서 빵처럼 구워 먹는 게 전부인데, 새끼를 그래도 다 먹는 사람은 그나마 부자들이고 정말 2, 3일에 한 끼나 먹으면 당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것도 먹지를 못해서 굶어 죽어가는 사람이 지천이라고 그랬습니다.
옥수수 가루 한 포대면은 한 가족이 한 달을 연명할 수 있는데 옥수수 한 포대의 값이 고작 10,000원이라고 그랬습니다. 10,000원이면은 한 가정이 한 달을 연명하는데 단돈 10,000원이 없어서 굶주림 속에 죽어간다고 그랬습니다. 아프리카를 지원하는 후원단체가 그렇게 우후죽순으로 늘어났는데도 그곳까지는 손길이 미치지 못해서 너무나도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오늘 제 강론을 들으셨다면 정말 내 사랑을 실천할 이웃들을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아프리카를 도와줘도 좋겠지만은 구태여 아프리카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몰로카이가 있을 것이고 여러분의 아프리카가 있을 겁니다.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지금 뭘 원하고 있고 어떤 식으로 사랑받기를 원하고 있는지 그들 입장에서 생각하고 고민하면서 바로 그들을 향한 내 사랑을 활짝 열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